이번 프로젝트는 용산구 유엔사부지 15,655평이라는 어마한 면적에 13조 원의 사업비가 투자되는 초대형 개발 사업으로 공동주택 420세대, 오피스텔 775세대가 조성되며 전세계 23개국 48개의 호텔과 리조트를 운영하고 있는 로즈우드 브랜드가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도심 속의 또 다른 도시라고 불리는 복합 용도개발 MXD 방식으로 기획되었으며 주거공간의 호텔 서비스를 결합하고 차 없는 거리, 자연공원, 아트페어, 복합 공연장 같은 문화와 상업, 그리고 교육시설까지 함께 조성될 계획입니다. 2025년 2월 7일 국토교통부 도심복합개발법 시행으로 정부에서 지원하는 수혜지역이며 더 파크사이드 775세대가 먼저 분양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공부상 오피스텔 타입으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고 3월 24일부터 시행된 토지거래 허가규제 역시 해당 사항이 없기 때문에 자유로운 갭 투자가 가능하며 70% 이상의 LTV DTI가 적용되어 최소 비용으로 분양받을 수 있는 장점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자녀에게 증여하는 목적이나 업무용을 선호하는 법인 기업이라면 오늘 소개하는 더 파크사이드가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용산구 이태원동 22-34번지 외 8개 필지, 대지면적 13,592평에 공지 2,062평을 지원받아 전체 15,655평으로 개발됩니다. 단지 조성을 살펴보면 서쪽과 북쪽으로 연결된 두 개의 출입구가 단지 중앙에 배치되어 북쪽에 공동주택 5개 동, 남쪽에 오피스텔 5개 동, 동쪽에는 로즈우드 호텔과 리조트 그리고 편의시설이 조성됩니다. 예전 주한미군 기지가 있었던 용산공원이 서쪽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조망권이 확보되는 서향으로 배치되었으며 공동주택 3개 동과 오피스텔 2개 동을 인기 타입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정부는 2019년 9월 용산공원 조성특별법을 개정하여 2030년까지 생태, 문화유산, 놀이공원 조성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100만 평 규모로 개발 중인 용산공원이 완공되면 아름다운 자연 녹지를 감상할 수 있는 영구 조망권이 확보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남산 조망을 보호하는 해발 90m 고도 제한 지역으로 지하 7층부터 지상 20층으로 건축됩니다. 사람을 위한 자연 녹지를 지상에 개발하고 차량이 이동하는 도로와 주차장 그리고 모든 편의시설을 지하 공간으로 이동시키는 3D 시티 설계를 반영했으며 프랑스 파리 중심부에 위치한 라데팡스 그리고 국내에서 개발 중인 삼성역 국제교류 복합지구와 비슷한 기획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피스텔 타입과 예상 분양가를 살펴보면 전용면적 기준 16.3평 1.5룸 타입이 212세대에 구성되며 예상가는 35억입니다. 17.2평 투룸 타입이 237세대에 구성되며 예상가는 38억입니다.
29.2평 3룸 타입이 272세대에 구성되며 예상가는 60억입니다. 마지막으로 36.3평이 제공되는 펜트하우스가 2세대에 구성되며 예상가는 70억입니다. 역대급 사업 규모를 가지고 있는 만큼 이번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기업 정보 역시 최상급 브랜드로 준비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많이 알려져 있는 일본 롯본기힐스 모리타워, 국내에서는 잠실 롯데타워, 그리고 삼성그룹 강남본사를 작업한 세계적인 건축사 콘 페더슨 폭스에서 전체적인 설계를 진행하였으며 국내 건축사를 대표하는 DA, 범, 정림, SKM, 서한에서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그 밖에 JCFO, 스페이스 코펜하겐, 콜란 파트너스, 알렉산더 워터월스 같은 글로벌 기업이 함께 참여하며 시공사는 국내 선호도 1위를 가지고 있는 현대건설이 건축합니다. 최근 서울에서 이렇게 많은 글로벌 기업이 참여하는 프로젝트는 처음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만큼 평당 분양가 역시 2억 5천만 원으로 최고가로 측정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호재성이 많은 대규모 사업은 너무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오픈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인기 타입을 먼저 청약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청약은 언제든지 해지와 반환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번 프로젝트에 적용된 MXD 방식 복합용도 개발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서울처럼 이미 인프라가 잘 갖춰진 도심 속에 사람이 거주하는 데 필요한 교육과 의료시설뿐만 아니라 호텔과 스토어, 그리고 문화센터와 업무시설 같은 상업 인프라까지 다양한 용도가 함께 개발되어 도심 속에 또 다른 신도시가 탄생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안에 다양한 MD를 구성하여 한 곳에서 원스톱 라이프가 가능하도록 하는 장점이 있으며 결국 인구 밀도가 높아지면서 토지 가치가 상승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미국 최대 규모 민간복합 개발 사업으로 첨단 스마트 기술과 친환경 설계를 적용하여 뉴욕의 문화와 경제 중심지로 자리 잡은 허드슨 야드, 1958년부터 30년간 장기 개발하여 46만 평 면적의 지상과 지하 공간을 분리시킨 프랑스 라데팡스, 과거 분단의 상징이었던 베를린 장벽이 사라진 공간을 현대적인 도시로 탄생시킨 독일 포츠다머 플라츠, 모리빌딩 도시 재생 프로젝트의 일원으로 호텔과 다양한 문화 인프라를 구축한 일본 미나토구 롯본기힐스가 MXD 방식으로 개발된 대표적인 성공 사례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중에서도 세계적인 호텔 브랜드인 아만과 그랜드 하얏트가 메인으로 참여하는 롯본기힐스는 로즈우드 호텔과 더 파크사이드가 결합하는 기획과 매우 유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시행사인 11건설과 로즈우드 그룹 대표인 소냐챙은 2027년 개관을 공식적으로 발표하였습니다. 2025년 포브스 트래블 가이드 5스타에 선정되었으며 로즈우드, 뉴월드, 칼라일앤코, 아사야 이렇게 네 가지 브랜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명 인테리어 디자인 기업 스페이스 코펜하겐이 250개의 객실과 7개의 레스토랑, 그리고 라운지와 복합 웰니스 시설 같은 모든 공간을 작업합니다. 몸과 마음 그리고 정서적 웰빙에 초점을 맞춘 로즈우드 서울은 1361평 면적의 아사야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treatment room, hydrotherapy, 휴식과 명상 공간, 실내와 야외 수영장, 사우나, beauty care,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같은 웰니스 프로그램이 동일하게 구성되며 544평 면적에는 연회장, 키즈 클럽 같은 부대시설까지 준비될 예정입니다. 더 파크사이드 입주민은 로즈우드 호텔 멤버십 이용이 가능하며 조식, 세탁, 청소, 발렛 같은 컨시어지 서비스와 어메니티까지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 밖에 클럽 라운지, 레스토랑, private dining, 와인 라이브러리, tasting bar, personal chef room, 비즈니스 룸이 별도로 제공되며 이 모든 서비스는 예약제로 운영됩니다. 최근 분양 중인 카펠라 르에러프 하우스나 신라호텔 퀀텀 컴플렉스는 멤버십 편의시설만 콜라보하고 호텔 자체가 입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점에서 250개의 호텔 객실이 입점하고 최소 70만원 이상의 숙박비가 측정되는 이번 프로젝트는 기타 상품들과 비교할 때 상당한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사업의 진행 과정을 살펴보면 2017년 5월 부지 입찰 공고를 통해 감정가의 8천억이 측정되었으며 시행사인 11건설에서 1조 500억, 감정가액 기준 1.3배나 되는 어마한 금액으로 부지를 매입하였습니다. 이후에 청아아파트 1조건 침해로 인한 주민 반대로 착공이 지연되었으며 2021년 복합 개발 사업을 위한 환경영향평가와 건축계획이 통과되면서 본격적인 개발이 시작되었습니다. 2022년 미국 건축사 콘 페더슨 폭스에서 조감도를 공개하였고 현대건설이 시공사로 선정되었습니다. 2023년 2월 착공이 시작되었으며 1조 3천억 PF financing 전환까지 완료되었습니다. 2024년 오피스텔 규제 완화가 발표되어 발코니 추가 및 층고에 대한 설계 변경을 용산구청에서 허가하여 2025년 4월 오피스텔 775세대 먼저 선분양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공동주택 420세대는 규제지역으로 인한 분양가 상한제와 시공비 상승으로 인한 여러가지 여건을 감안하여 3년 뒤 후분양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유엔사 부지를 개발하는 더 파크사이드 개발 정보를 알아보았습니다. 갤러리 홍보관은 사업지 인근에 오픈할 예정이며 현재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오픈과 동시에 인기 타입부터 빠르게 청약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분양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이나 연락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